내용들은 문제 자체는 쉬워요. 문제 자체는 쉬우니까 어디다 포커스를 맞추시느냐? 빨리 푸는 연습하셔야 돼요. 빨리 푸는 연습. 요거까지도 틀려버리면은 이게 비전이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맞춘다는 생각으로 접근하시고요. 너무 감사하게도 우리 시험에서 1장 가지고도 문제가 제법 나와요. 한두 문제 정도는. 그래서 나오면 무조건 맞추시고요. 그것도 빨리 풀어서 맞추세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죠? 그래서 빨리 풀려면 반복 훈련밖에 없다. 이런 말씀 드리면서 우리 남은 시간 동안 2장 잠깐 볼게요. 2장 38페이지 갑시다. 자, 38페이지 보시면 원가의 배분 이야기가 나옵니다. 개별원가 계산이고요. 원가의 배분, 우리 추적 안 되는 녀석들은 어쩔 수 없이 배분한다라고 하는 거니까 배분의 개념 어떻게 할 거냐. 일단 배부 기준 잡으시고 배부율도 계산해야죠. 참고 박스에 보니까 원가의 배부 기준 나와 있는데 동그라미 1번부터 5번까지 중에서 5번 지워버리세요. 그냥 증분 기준 이런 것들 안 나옵니다. 1번, 2번, 3번, 4번 정도인데 인과관계 기준이래요. 수혜 기준도 있고요. 부담 능력 기준, 그리고 공정성과 공평성 기준. 제가 이거 설명드릴 때 뭐 아파트에서 재활용 쓰레기 버리는 거 이걸로 설명했던 기억이 좀 있는데 인과관계 기준은 말 그대로 어떤 제품 A와 제품 B 중에서 그나마 원가를 좀 얘 때문에 많이 발생시킨 것 같다 싶은 애한테 배부도 많이 해달라는 거고, 수혜 기준이라고 하는 건 그 원가 투입으로 인해서 A랑 B 중에서 누가 더 혜택을 많이 입었을까? 그걸 좀 따져보자는 거고, 부담 능력 기준은 A랑 B 중에서 뭔가 매출 많이 나오는 거, 그놈한테 원가도 많이 대응시키자 이런 얘기겠고, 공정성과 공평성 기준 그냥 엠빵 치자 그런 얘기예요. 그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거 하나하나를 좀 안다기보다는 뭘 좀 포커스를 맞추셨으면 좋겠냐면 가장 베스트인 건 뭐라고요? 아무래도 인과관계 따라가는 게 제일 좋다는 거지. 그래서 어디만 체크하시냐면 동그라미 1번에 이미 뭐 진한 글씨 돼 있네요. 이게 가장 합리적인 원가 배분 기준이다. 그래서 인과관계를 일단 따라가시는 게 좋겠고요. 그게 안 된다 싶으면은 나머지 중에 하나 골라서 쓰는 거라고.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죠? 그죠? 네. 자, 한 페이지 넘겨보시면 40페이지에 이 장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가 나오네요. 보조부문 원가의 배분이라고 해서 용역 수수관계를 어디까지 고려할 거냐에 따라서 직접 배부, 단계 배부, 상호 배부 이렇게 세 가지가 있대요. 자, 세상의 모든 원가 계산 방법은 뭐랑 뭐라고요? 정확하게 아니면 쉽게라고. 자, 세 가지 중에서 제일 쉬운 건 직접 배부법, 제일 어려운 건 상호 배분법. 어려운 대신에 정확하겠죠. 아무래도 그렇죠? 단계 배분법은 가운데 껴있지만 얘는 오히려 어디다 포커스를 맞춰야 돼요? 뭐가 중요하다? 순서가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 말문제 나오면 무조건 맞추시고요. 얘네들은 제가 이제 기본서 예제 문제 풀 때는 테이블을 하나하나 다 그려가지고 해드렸었는데 최대한 좀 빨리 풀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 아무래도 셋 중에 가장 어려운 건 상호 배분법이다라고 했으니까 시험에서도 뭐가 제일 많이 나오느냐, 상호 배분법이 제일 많이 나와요. 근데 오히려 우리가 계산할 때는 상호 배분법이 조금 더 쉬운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상호 배분법을 빨리 풀 수 있게 제가 좀 해드릴 테니까 제가 남은 시간 동안 요거를 좀 할게요. 어차피 보조부문 원가 배부하는 거 우리 기본서에서 예제 문제 많이 풀어봤으니까 거기 밑에 있는 기본 문제 이런 것들은 각자 좀 풀어보시고요. 다만 한 페이지 좀 넘겨보시면 가로 2번에 보니까 이거 말고도 단일 배분율법이라는 것도 있고 이중 배분율법이라는 것도 있대요. 그래서 요거는 계산 문제로는 안 나올 거고 이게 말 문제로 좀 나오거든요. 그래서 말 문제로 나오니까 좀 체크합시다. 단일 배분율법과 이중 배분율법은 말 그대로 단일, 이중 그렇게 생겼으니까 구분하지 않고 하나로 갈 거냐 아니면 구분해서 이중으로 갈 거냐라는 얘기인데 대체 거기서 구분한다 만다 하는 게 뭐예요? 그 변동비랑 고정비 행태별로 구분할 거냐 말 거냐 그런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좀 정리하자면 이런 얘기지. 우리가 단일 배분율법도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중 배분율법이라는 것도 있는데 결국은 변고정비를 구분할 거냐 말 거냐 그런 얘기거든요. 이렇게 변동비와 고정비. 얘도 마찬가지로 변동비와 고정비. 자, 그런 와중에 여기서 단일 배분율법이란 얘네들을 애초에 구분하지 않겠다라는 거니까 구분하지 않고 그냥 하나의 배부 기준을 적용했다는 거야. 그럼 하나의 그 배부 기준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일반적으로 봤을 때 일반적으로 뭘로 가자는 거냐면 실제 용역 제공량을 쓰자는 거예요. 이렇게. 실제 용역 제공량. 제가 굳이 일반적으로라는 말을 쓰는 건 뭐냐면 회계 기준에 이렇게 하라고 써있진 않거든요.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별말 없으면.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자, 그런데 이중배분율법에서는 변동비랑 고정비를 완전히 구분을 해버립니다. 그래서 서로 다르게 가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일반적으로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일반적으로는. 일반적으로. 뭐 일반적으로라는 말에 너무 집착하지 마세요. 어차피 1차 시험에서는 이런 것들 가지고 뭐 헷갈리게 하진 않으니까. 변동비 같은 경우에는 똑같이 그냥 실제로 가요. 보통은. 실제 용역 제공량 이걸 쓰게 될 텐데 고정비 같은 경우에는 뭘 쓴다는 거예요? 고정비는 일반적으로는 최대 용역 제공 가능량 요걸 쓴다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포커스는 뭐냐면 단일 배분율법은 구분하지 않고 그냥 실제로 퉁친다는 거. 하지만 이중 배분율법은 구분을 해서 얘는 실제, 얘는 최대 이런 식으로 간다는 거. 요게 이제 포커스를 맞추시면 되겠어요. 자, 왜 그러느냐? 아까 전에 우리는 그 증분 기준법 빼고 나머지 네 가지 인과관계, 뭐 수혜, 뭐 공정성과 공평성, 부담 능력 뭐 이런 것들 중에서 가장 베스트는 인과관계가 있어야 된다라고 했으니까 항상 우리는 여기서 우리 용역 제공량을 무슨 걸 가지고 배부 기준 쓸 거냐라고 하는 걸 인과관계를 따라갈 줄 아셔야 되는데 그 변동비 같은 경우에는 이런 거잖아요. 변동비는 그래프가 아까 전에 1장에서 봤지만 이렇게 생겼고요. 고정비 같은 경우에는 얘가 이제 이렇게 그냥 생겼다고 이렇게, 그죠? 자, 그럼 보세요. 변동비고 그 다음에 고정비니까 변동비의 금액이 지금 현재 여기 있느냐 여기 있느냐라고 하는 건 누가 결정해 주냐면 X축이 여기냐 여기냐 이게 결정해 주는 거야. 그러니까 뭔 얘기냐면 만약에 우리가 조업도가 여기쯤 왔다 이만큼 생산했다 그러면 변동원가가 얼마로 결정됐을 거냐 요만큼으로 결정이 됐겠죠. 이렇게. 하지만 내 조업도가 여기까지였었다라고 한다면 이 숫자가 아니라 이걸로 갔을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한마디로 나의 변동원가 금액이 이 중에서 어디에 있느냐라고 하는 건 누가 결정해줘요? 얘가 결정해준다고. 실제로 내가 몇 개 만들었니? 실제로 내가 몇 시간 썼니? 실제로 내가 몇 킬로와트시 썼니? 이게 결정해주는 거니까 요 금액들을 결정해주는 데 있어서 가장 인과관계가 높은 건 실제 용역 제공량이 어디까지인가 이게 결정해주는 거라고. 무슨 말 하는 건지 이해되셨죠? 그렇죠? 하지만 고정비 같은 경우에는 보세요. 실제로 우리가 요만큼을 쓰든 실제로 이만큼을 썼든 결국 고정비는 똑같이 요만큼이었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죠? 자, 예를 들어 봅시다. 우리 학원 입장에서 만약에 원가관리회계 교재를 그냥 무료로 드렸다라고 쳐보세요. 그냥. 그럼 학원 입장에서 그 교재비는 다 비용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그거는 변동비예요, 고정비예요? 조업도는 수강생 수입니다. 그럼 당연히 변동비예요, 고정비예요? 변고정비 구분부터 다시 해야 되나? 자, 이거 변동비예요, 고정비예요? 당연히 변동비일 거 아니야. 수강생이 10명 오면 10명분, 100명 오면 100명분 이렇게 들어갈 테니까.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죠? 그렇죠? 자, 그러면 10명이었을 때 이만큼이고 100명이었을 때 이만큼이니까 결국은 실제로 몇 명이 앉아 계시느냐에 따라서 변동비 금액이 결정된다면 당연히 변동비를 뿌릴 때도 몇 명이나 앉아 있었는가 요걸 가지고 뿌리라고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죠? 그렇죠? 자, 근데 고정비는 뭐냐면 그런 책값 말고 이 강의실의 임차료예요. 그럼 여기 10명이 앉아있든 100명이 앉아있든 뭔 상관이냐고 임차료가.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렇죠? 그럼 결국 이 금액은 뭘로 정한 거냐? 몇 명 앉아있나요? 이걸로 정한 게 아니라 몇 명 만땅 앉힐 수 있는 강의실을 빌렸는데 제곱미터 몇 제곱미터 몇 평짜리인데 아, 그 정도 평수면 몇 명 앉힐 수 있으니까 임차료 대충 얼마 나온다 이렇게 가는 거잖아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렇죠? 만땅 100명짜리 강의실을 빌렸어. 그래서 임차료가 100원 나왔어요. 근데 그 안에 단 10명만 앉아있다라고 할지라도 100원은 내야 되는 거라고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죠? 그렇죠? 결론, 얘랑 얘랑이 얼마냐라는 건 전혀 중요하지 않고요. 만땅이 어디까지냐, 얘는 최대가 어디까지냐를 가지고 얘가 결정되는 거라고. 그러니까 인과관계가 있는 게 이 금액은 얘고요. 이 금액은 바로 얘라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그걸 칼같이 구분해서 변동비는 실제 따라가고 고정비는 최대 따라가자라고 하는 게 바로 이중 배분율법이고요. 단일 배분율법은 이렇게 나누는 게 귀찮으니까 그냥 구별하지 말고 한 큐에 그냥 실제로 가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따라오셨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직접 배부, 단계 배부, 상호 배부 있잖아요. 걔네들은 얘네들하고 같이 쓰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은 뭐만 연습해봤느냐? 요놈 가지고만 해봤지. 우리가 기본서에서 변동비, 고정비를 나눠본 적이 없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건 2차 때 하자고요. 왜냐면 1차 때는 계산 문제로 안 나와요. 나온다 해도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그런 문제 나오면 안 푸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죠? 그렇죠? 그래서 결국은 단일 배분율법만 계산 문제 연습하시면 되겠고 이중 배분율법은 말 문제를 대비해서 얘는 실제 따라간다, 얘는 최대 따라간다. 요 정도만 기억하시면 되겠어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죠? 그렇죠? 자, 하지만 그 밑에